사주팔자 경자년 계미월 기해일 분석 에이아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사주팔자 심층 분석, 경자년 계미월 기해일. 본 분석은 사용자가 제공한 경자년 계미월 기해일, 경자년 계미월 기해일을 기반으로 한 사주명리학적 해석이며 실제 생년월일과 다를 수 있음을 밝힙니다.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사주로 알려진 경자년 계미월 기해일은 주체성과 재물에 대한 감각, 그리고 내면의 복합적인 성향이 어우러진 구조로 풀이됩니다. 본인의 일간 일간은 만물을 포용하고 길러내는 기름진 땅을 상징하는 기토기토입니다. 기해일주, 기해일주의 기본 성향, 바다를 품은 옥토. 기해일주, 기해일주는 일지의 정재정재인 해수해수를 더 안정적인 재물활동과 배우자와의 인연을 중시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해수해수는 큰 바다와 같아 겉으로는 온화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깊은 지혜와 넓은 포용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해수 안에는 갑목갑목 정관정관, 이 암장암장되어 있어 명예와 원칙을 중시하고 안정적인 조직 생활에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부드러움과 달리 내면에는 강한 주관과 야망을 품고 있는 외유내강형 인물이 많습니다. 계미월, 계미월의 영향, 한여름에 비를 만난 대지. 태어난 달인 계미월, 계미월은 한여름에 뜨거운 땅 미토에 단비계수가 내리는 형상입니다. 미토, 미토는 기토, 기토와 같은 토토 기운으로 본인의 주체성과 동료, 주변 환경의 도움을 의미하는 비견, 비견에 해당합니다. 이는 동료들과의 협력 또는 경쟁 속에서 성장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월간 월간의 계수계수는 편재 편재로 큰 재물이나 사업적 수완, 활동 무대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미토 미토의 뜨거운 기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므로 현실적인 감각과 재물에 대한 감각이 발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미토 안의 정화, 정화, 편인, 편인과 을목, 을목, 편관칠살의 영향으로 예리한 직관력과 함께 때로는 비판적이고 까다로운 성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그 과정에서 스트레스에 노출될 가능성도 내포합니다. 경자년, 경자년의 영향, 재능 발현과 재물의 흐름. 태어난 해인 경자년, 경자년은 사주의 강력한 금금과 수수의 기운을 더해줍니다. 연간 연간의 경금 경금은 상관 상관으로 뛰어난 표현력, 창의성, 비판정신, 그리고 기존의 틀을 깨려는 혁신적인 기질을 나타냅니다. 교육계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개혁을 추진하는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연진 연지의 자수, 자수는 편재 편재로 월간의 계수 계수와 더불어 재물에 대한 강한 기운을 형성합니다. 이는 국가적인 규모의 재정이나 큰 조직의 살림과 인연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일지의 해수해수와 함께 거대한 물의 흐름을 만들어내므로 재물 활동의 규모가 크고 국제적인 무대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종합분석.
이진숙 후보자의 사주과정은 기름진 땅 기토 이 여름에 단비계수를 만나고 풍부한 물해수, 자수의 기운으로 재물과 활동 무대가 넓게 형성된 모습입니다. 경금, 경금, 상관의 영향으로 자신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날카로운 분석력과 표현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안정성을 추구하는 기해일주의 성향과 현실적인 감각 계미월, 그리고 혁신적인 기질 경자년이 결합되어 안정 속에서도 변화를 주도하려는 복합적인 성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토토의 기운이 강해 자신의 주관이 뚜렷하고 신중한 면모를 보이지만 금수금수의 기운 또한 강의 표현과 활동에 있어서는 과감하고 진취적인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사주의 재성의 기운이 강하고 상관의 힘이 더해지면 때로는 지나치게 원칙을 강조하거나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내세워 주변과 갈등을 빚을 소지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잘 조율하고 포용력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은 기해일주의 전반적인 특성을 설명하여 사주에 대한 이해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다 믿고 보는 독거노인 모태솔로 영원한 독거노인 방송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아, 아, 이것으로 이제 드디어 이제 김건희 여사, 어, 강선우 어, 여성가족부 장관, 이진숙 교육부 장관 어, 사주 관상을 다 어, 알아봤습니다. 어, 방송을 지금 마칠 건데 내일 그 이제 운세를 좀 보겠습니다. 내일 내일은 그 목요일이죠. 목요일. 내일 목요일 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이네. 제헌절이네. 칠월 십칠일. 어,